반갑습니다. 허지영 작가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저도 즐겁게 잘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네이버 비즈니스 스쿨 홈페이지에 강의 영상을 올렸어요. 주제는 블로그 마켓 상세페이지 작성하기입니다. 현재 블로그 마켓을 운영하시는 분들과 블로그 마켓 창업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올렸는데요. 상세 페이지를 쉽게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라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특히 현재 블로그 마켓을 잘 운영하고 계신 분들의 사례를 많이 넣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영상을 보시면서 또 쉽게 이해하고 따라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직접 작성해 보실 수 있는 워크시트도 다운받아서 실제로 작성을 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온라인 마켓 창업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블로그 마켓부터 시작하시는 게 저는 가장 좋으실 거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내가 판매하고 싶은 상품이 생겼을 때 하나씩 부담 없이 소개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른 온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구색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사입비도 어느 정도 많이 들잖아요. 근데 블로그 마켓은 내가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한 가지 주제로 또 사람들에게 유용한 정보글을 올리면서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신뢰를 또 줄 수 있고 또 친밀감을 자연스럽게 형성할 수가 있죠. 그런 과정에서 내가 정말 믿을 만한 상품을 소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쓴 정보글로 사람들이 내 블로그에 들어와서 또 도움을 얻으면서 이분이 또 이 제품을 판매하고 계시네. 또 그렇게 또 연결되어서 상품을 구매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라인 마켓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블로그 마켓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블로그 마켓을 승인을 받으려면 일단 블로그를 먼저 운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블로그를 시작하셔서 여러분들의 자연스러운 일상 그리고 주제 관련 정보글들을 꾸준히 올리시면서 소통하는 찐 이웃들도 조금씩 늘려나가시고 글 쓰는 그런 습관을 또 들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짧더라도 여러분들 꾸준히 글을 올리면서 글 쓰는 훈련이 되시면 나중에 상품을 판매하실 때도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글쓰기 훈련을 하기 가장 쉬우면서도 이제 편리한 공간이 저는 블로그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로그에 글을 꾸준히 쓰면서 나중에 상품까지 판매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비즈니스 스쿨 홈페이지에 올라온 영상들은 여러분들이 무료로 보실 수 있고요. 블로그마켓 상세페이지 작성하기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유용한 영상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